연우야, 엄마가 먹어도 된다 그랬어?
응.
봐봐. 엄마가 먹어도 된다 그랬어?
네.
뜯을 수 있어? 뜯어봐.
야, 엄마가 된대.
뜯을 수 있어?
네.
뜯어봐.
못 뜨거.
못 뜯어? 그래, 먹지 마.
나 졸려요.
졸려요? 8시인데 졸려요? 좋은 생각이에요. 자러 가자. 엄마 나오면 자러 가자.
아니, 9시야.
지금 8시야. 그런데
응.
누구랑 잘 거야?
응. 아빠랑.
왜 그렇게 말을 했지? 아빠는 형아랑 잘 건데?
아주 달고
그러면 저 정리정돈 좀 할까?
귀여요.
이 정리정돈 하다가 말았어, 왜?
아, 울지 마세요.
아, 네.
아빠, 아까 아니잖아요.
아빠 형님이죠?
형님이 아니잖아요. 아, 형이 아니라고 달달하잖아요. 그래서 앉아서. 울지 말아야 돼? 울지 마. 아니고, 형이 아니고 다 하잖아.
알았어요.
울지 말아야 돼요.
아빠는 형님이니까요.
네.
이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머리가 못생기게 잘려요. 움직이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해야지, 승우야.
여기 아프다.
승우야, 그렇게 얘기해줘. 아빠 움직이지 마세요.
아빠 움직이지 마세요.
머리가 삐뚤삐뚤해진단 말이에요.
네.
머리가 삐뚤삐뚤해요.
조연우 잘 자르고 있니? <laughs> 조연우.
사실 나름대로 빗질하고 있어.
너 빗도 있어, 연우야?
파란 빛 있어.
아! 귀 꽂으면 안 돼.
야, 귀 청소는 왜? <laughs> 주문 안 했어.
이제 아마이 또
아!
앞머리 자르고 앞으로 와서 잘라야지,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세요.
눈 감아. 네, 이렇게요?
이렇게 하면 안 울어야 돼요.
네, 눈 감아.
싹둑, 싹둑, 싹둑. 싹둑, 싹둑, 싹둑. 싹둑, 싹둑.
또 뒷머리가
네, 뒷말이야.
뒷머리 다시요?
아빠, 엄마 말 키워요?
아빠 뒷머리 자른대. 엄마 머리 길어요.
훈은 머리가 안 멋진 것 같아.
안 멋있는 것 같아?
이제 다 됐어요.
다 됐어요?
탈탈탈 털어줘야지.
털어줘야지.
스펀지로 털어줘야지. 동그라미 스펀지로 할까?
만들어서
안 들었어.
무슨 모양 스펀지야?
네모 정사각형 만들게.
어때요? 헤어스타일 마음에 드세요?
아.
이제 이거
네.
탄고 잘 따지가 있어서 있어요.
네. 네.
이건 네모 모양이지 스퀘어 모양이야.
네. 네, 스퀘어 모양이에요. 평행사변형도 되네요. 마름모도 되고요.
평행사 되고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될 수 있어.
네.
맞아.
아빠 머리카락 털어주는 거 아니에요, 지금?
다 털었어요?
네, 이제 가세요.
가세요? 계산해야지. 돈 받아야지. 얼마예요? 승우가 말씀드려야지, 손님한테.
또
이거 카드
얼마입니다 하고.
드릴게요, 카드.
카드
네.
승우야, 머리 자르는데 돈 얼마 받아?
카드는 네,
응.
네.
직사각형이야.
카드 만들고 있어?
아니, 뭐 카드는 직사각형이에요.
알았어요.
X카드 만든다, 아빠.
안 돼.
아니, 이거 대각선이야.
엑스카드 만들면 안 돼요.
왜요?
엑스카드는
아까 직사각형인데 안에 대각선이 있는 거 만드나 봐, 아빠가.
직사각형이잖아요.
이거 뭐, 길 딱 맞나?
맞는 거 하나 있을걸.
우연히 맞았어.
소환도 있어.
승우한테 있어?
여기 이거야.
고마워.
이거예요. 카드 이건데. 에?
1대2 대 루트 3? 뭐지? 1대2 대 루트 3이지.
승우야, 얼마 받을 거야? 머리 자르는데 얼마야?
멀리 사는데
응.
3,000원이에요.
네, 삑 해주세요.
3,000원 결제하겠습니다. 해야지.
삑.
3,000원 결제할게요. 얘기해야지, 손님한테.
어떻게 삑. 여기서 한다.
응.
영수증 주세요.
이거 0,000원이에요.
네.
아, 0이네, 마침 0.
그 0이에요.
<laughs>
영수증 주세요. 손님한테 영수증 줘야 돼요.
영주도 여기 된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손님한테 안녕히 가세요. 인사해야지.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거고
응, 그러고.
그러고.
이에스로만 앞머리 때리고요.
안 자를래요.
<laughs> 조연우 잘라야 돼요.
도연은
선생님, 연우 머리 잘라야 되는데.
저는 머리 잘라요?
아니
연우 머리 잘라야 되거든요. 여기 앉아서 머리 잘라야 되거든요.
싫어요.
잘라요. 앉아서요.
가는 거 잘했어.
세상 불만 가득해.
아니고 잘 자는데. 나 못하겠어요.
못하겠어.
이건 작은데. 아빠는 조금 귀여요. 얼굴.
얼굴이 조금 길어요?
싫어요 라고 했어. 아빠 얼굴 싫어요?
아빠.